그래서 파란색이 약간 진하게 나는데 그렇게 파란색을 많이 안 넣었어요. 그럼 계속 섞어 볼게요. 음, 점점 단단해지는 느낌이. 와, 안 돼. 또 손에 묻어버렸어요. 어? 아는 동생이 와가지고 잠깐 멈출게요. 자, 이렇게 했어요. 어. 밑에 있는 청, 있는 거를 청소하고 올게요. 약간 더 단단해져서 요 슬라임을, 요 팔레트 슬라임을 조금 더 넣을 거예요. 팔레트 슬라임에 색이 들어가 버렸어요. 자, 여기에 요렇게 빼서 약간만 넣을 거예요. 조금만, 요만큼만. 다시 팔레트 슬라임을 넣고, 음, 넣고 요렇게 섞어볼게요. 조금 더 넣었어요. 두 번 정도 더 넣었는데 그래도 안에서 약간 찢기는, 잘 끊기는 느낌이 나요. 이렇게. 그래서 뭐를 더 넣을 거냐면 요 첫 번째 처음에 속, 너 미리 보기에서 이렇게 보여줬던 요 쫄방이 슬라임, 포도, 치즈몬 슬라임, 치즈 슬라임을 약간만 넣을 거예요. 쫄방 슬라임. 요거를 약간만 넣을 거예요. 약간만 떼볼게요. 너무 조금만 넣은 것 같은데 그래도 이 정도를 넣어볼게요. 섞은 후로 바이바이. 이렇게 넣어가지고 잘 안 끊기게 됐긴 했지만 약간 더 조금 조금 끊겨가지고 물에다가 리뉴 섞은 요거를 넣어볼게요. 여기.